십팔 번 원점을 출발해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 그래프네요. 속도 그래프. 그럼 이 면적이 이동 거리고, 그죠? 그러니까 무작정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하면 총 이동 거리인 거고, 맞아요? 아니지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하면 위치 변화량. 여기 여기 여기까지는 앞으로 갔다가 여긴 뒤로 돌아오니까 처음 출발점 기준으로 위치 변화량이 나오는 게 적분값이고 <clears throat> 여기다 절대값을 씌워가지고 다 적분한 게 총 이동거리가 나오지. 근데 움직인 거리니까 총 이동거리를 물어보는 거야. 그럼 우리는 integral 영부터 육까지 그 브이티라는 속도함수의 절대값을 씌워서 적분한 게 우리가 원하는 답인 건데 굳이 이 식을 다 구해서 적분하긴 어렵죠? 그냥 이거 면적해서 다 플러스 시켜서 더해버리면 돼. 자, 여기 면적 이분의 일이고 자, 여기 일, 이 더하면 삼 곱하기 이 나누기 이 더하기 삼이네요. 면적이. 그죠? 여기 일, 이니까 면적 일이고 자, 여기 이, 일이니까 면적 일이고 그럼 이분의 일 더하기 오니까 이분의 십일. 그냥 면적 더하면 돼. 여기까지 양수화 시켜서 더해버리면 되는 거야. 그지?